신지의 벙글쇼!
싱글 쇼! 싱글이 정준하입니다.
안녕하세요. 벙글이 신지입니다. 척하면 척. 아, 저희하고 우리 청취자분들하고 주거니 받거니 호흡이 정말 어쩜 이렇게 잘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지난주 이 시간에 라디오는 다른 일을 하면서 들을 수 있는 게 장점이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랬더니 약속이나 한 듯이 리듬에 맞춰서 쫙 올려주셨습니다.
7984님이 저는 지금 냉장고 청소하면서 들어요.
1313님이 갈치 잡으러 나가면서 바다에서 듣고 있습니다.
1156님 경비 근무하며 즐감하고 있습니다.
1159님 열심히 바느질하면서 듣고 있네요.
5079님 하우스에서 꽈리고추 따면서 들어요.
6690님 과수원에서 봉지 싸기 작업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점심 준비하면서 듣고 있어요.
아, 이 정도면은 라디오 듣기 천태만상이에요.
<laughs> 예.
체험 삶의 현장이 아니라 라디오 삶의 현장.
자, 그렇다면 저희가 이 현장에 또 리듬을 넣어드려야죠.
좋습니다.
네. 네. 손지창, 김민종, 이정재가 부른 그대와 함께로 출발합니다. 이 리듬 괜찮죠?
괜찮네요.
네.
헬리콥터를 타고 이 현장을 스케치하는 기분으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이 하고 다이나믹하고, 예? 스케일 빅, 예? 장난 아니잖아요?
스케일 빅.
예, big scale.
<laughs> 그렇죠. 스펙타클, 다이나믹, 뭐 빅 스케일.
Big scale. 예.
영어 좀 되는데. 서스펜스는 없어요?
아니, 그만해. 이제 여기까지야. 더 이상 안 돼. 할 말 다 했어.
아, 그래요?
끝.
알겠습니다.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난 삐리리 하면서 듣고 있어요, 게임. 이런 거. 예?
이걸 어떻게 게임을 하지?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임. 난 자면서 듣고 있다.
<laughs> 자면서 듣는 거는 난 자면서 TV 본다처럼 자면서 듣고 있다.
난 밥 먹으면서 듣고 있다. 난 공부하면서 듣고 있다.
저는 공부하면서 라디오 진짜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야, 어떻게 한꺼번에 두 가지를 하지 또? 참 신기하네.
정준하 씨도 한다니까요. 한꺼번에 두 가지.
못 한다니까.
본인이 몰라서 그래요. <laughs> 월화수목금 고생 많으셨습니다.
살짝 한숨을 돌리는 토요일 점심.
고민도 해결하고 명품 라이브도 듣는 일석이조의 시간.
싱어송 상담소 송.
상담소.
사람도 별일 없었어요? 이렇게 질문이 저절로 나온다는.
<laughs>
프로 안 불어.
네. <laughs> 자, 조문근 씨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끄니, 끄니.
이시 그니 그니 그니.
끄니, 끄니.
그니 아유,
예. 이번 주는 별일 없었어요. 이시 그니 그니 씨.
어,
4.5kg 왜 가능해요?
하루에 4.5를 어떻게 빼요? 그럼 하루에 4.5도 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지.
오.
그럼.
그게 어떻게.
아니 일어나서 뭐 야무지게 간헐적 휴식 정도 하고 <laughs> 계속 먹으면 돼요. 계속 먹다가 그럼
어.
와.
맘 편하게 <laughs> 한번 비우면 또 그렇게 돼.
그럼 부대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하시길 바라면서 야무지게 첫 번째 사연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저는 17년째 꽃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꽃을 보는 것도 만지는 것도 너무 좋고요. 저를 행복하게 만들어요. 꽃바구니도 누구보다 예쁘게 잘 만든다고 자부하고요. 문제는 제가 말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 고객님이 오시면 이 꽃은 무슨 꽃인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하는데 이상하게 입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단골 손님들은 그런 저를 아니까 계속 쭉 방문을 해주시는데요. 매장에 새로 방문한 손님들은 어색한 분위기에 못 이겨 그냥 나가버리십니다.
어.
설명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세 분은 어떻게 말을 잘하게 되셨어요?
<laughs>
야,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어가지고.
어?
<laughs> 저 어버버 되는 경우가
얘기를 못 하시는 거보다는 성격 아니에요?
정준하 씨도 지금 몰라서 그분한테 뭐 안 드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그러네. 아,
조금 더 잘할까라는 고민인 것 같은데.
근데 저도 정준하 씨 말에 동의하는 게 성격.
성격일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맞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그래도 아주 기본적인
저는 가끔 아직도 정준하 씨를 그렇게 오래 봤는데도 놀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어, 왜?
어.
뭐야?
좀 사람들을 처음 봤을 때 금방 이렇게 친해지는 거를
아.
친화력?
먼저 굉장히 이렇게 다가가려고 해요.
아. 다 다가가는구나. 어.
그러니까 17년을 아무래도 운영을 하셨으면 그래도 낯선 분들을 만나는 데에 대해서의 부담감이나 껄끄러움은 없으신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정준하 씨는 진짜로 그냥 언제 시간 괜찮으면 같이 뭐 만나요. 뭐
그럼.
네.
해요. 전화번호도 막 물어봐요. 그래서 내가 오빠 그거 좀 민망하지 않아?
네.
그때 뭐 그렇게 하면서 친해지고 그렇게 하면서 말트고 하는 거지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clears throat> 친화력, 이게
어.
근데 저는 아직도 그게 잘 안 돼요.
중요합니다.
저도.
음.
안 믿으시겠지만 제 낯을 진짜 많이 가려요.
어. 어.
안 믿어지죠?
네.
저 낯 진짜 많이 가려요.
저는 처음에
제 이름과 정준하 씨 이름을 걸고 하는 프로그램에 감사하게도 와주신 게스트니까 노력을 하는 거죠, 저도.
음.
여기
저도 낯을 많이 가려서 사람 눈을 잘 못 쳐다봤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약간 그 공황이랑 이런 게 오고 나서부터 더 심해졌었는데 연습을
네.
음.
되게 많이 했어요.
아, 연습.
근데 연습을 혼자 하잖아요. 거울 보고. 네. 그러면 되게 많이 좋아져요.
음.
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다른 사람한테 못할 것 같으면 거울을 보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그렇게 다른 사람한테 그렇게
아.
음.
대하면 그 사람이 분명히 느껴요. 난 아닌 척
음.
노력하고 있다.
하더라도.
어.
그러니까 노력하고 있는 걸 분명히 알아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렇죠.
아.
네.
그리고 그 AI 패턴처럼 이렇게 좀 써놓는 것도 나쁘지 않잖아요. 딱 손님 오면은.
좋아요. 얼마 전에 밤 11시 반이 넘었는데 <laughs> 집에서 갑자기 어떤 팝송인지 들을 수 있을 만한 큰 소리로
네. 오.
오.
노래를 너무 크게 틀어놓은 거예요.
오.
어.
그 처음으로 제가 경비실에 연락을 했어요.
아.
정말 너무 시끄럽다고 11시가 넘었는데.
예.
밤 11시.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찾아가셨는지 멈췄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이 저도 뭐 사람이 취침을 하기 전 시간에는 사람이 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층간소음이 발생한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렇죠.
조심하더라도.
또 올라가서 막 또 띵동 누르고, 어? 막 싸울 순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럼요.
아니,
얼굴 무섭죠. 얼굴 마주쳤다가 또 엘리베이터에서 만나면 또 민망해지고 막 이러니까.
그럼.
그러니까 그냥 층간소음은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이렇게 소리 냈을 때 아랫집에서 어떻게 들릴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모르죠.
그러니까 서로 조심해 주는 게 좋을 거란 말이지.
음, 음.
왜 저 또 하나 보여요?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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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그래. 아니야.
<laughs> 네.
화나 보이긴.
음.
네.
그러면 팝송 우리는 가요를 이렇게 짝꿍 팝으로 했어요. <laughs> 가요를 좀 틀어놓지 그랬어요.
어,
그러면은 서로 이제 싸우자는 게 되고, 저희 아랫집이 <laughs> 이제 또 층간소음으로 경비실에 저희 윗집에서 갑자기 가요를 6곡을 틀어놨다고 이야기하실 수 있으니까.
싸우자는 건가? 그렇죠. 그럴 수 있죠. 아니, 방금 왜 홍보가 기가 막혀.
예? 지금
괜찮네. 아, 홍보가 기가.
홍보가 기가 막혀 조문근 씨 버전으로 들어봤습니다.
네.
야, 기가 막히게 홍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기운을 팍팍 주셨네요. 예.
그럼요.
아주 좋았어요.
네.
아유, 마지막에 갑자기 어디서 여자 목소리가 들리길래 깜짝 놀랐는데 <laughs> 신지 씨가 불러주고 있었어.
그게 접니다.
네.
그래서 광고 들을게요. 물건만 줍는 게 아니라 환경을 생각하면서.
그렇죠. 환경, 그렇죠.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 예.
좋네요.
<laughs>
자, 여기서 이렇게 좋을 때 마무리하는 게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고민 넘어갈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우리 회사는 고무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요즘 50살이 넘은 저희 팀장님과 거래업체로 납품을 가곤 하는데요. 모 거래업체 담당자가 항상 대화할 때 끝말을 흐리면서 반말을 해요.
어.
아니, 친한 사이도 아니고 심지어 저희 팀장님보다 나이도 적거든요. 서로 예의를 지켰으면 좋겠는데 납품업체라 무시를 하는 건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팀장님이 화를 내진 않지만 저는 속이 상해요. 똑같이 반말해버리고 싶은데 거래 실적이 떨어질까 말도 못하겠고 어떻게 하면 서로 기분 나쁘지 않게 상황을 풀 수 있을까요? 통쾌한, 통쾌한 해답과 라이브 들려주세요.
이렇게 반말하면 좋아요? 이랬겠지?
그건 반말 아니잖아요. 내가 반말하면 기분 좋아?
아. 이거 싸워야 되니까.
좋냐고.
아,
지금 나 무시하냐고.
이러면 안 되는데.
네.
기분 나쁘지? 너도 반말 들으니까 기분 나쁘잖아.
<laughs>
나도 나빠.
아.
이거는,
좋게 좋게 가자. 존대하면서 알았지요? <laughs> 이렇게 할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한두 번.
그러니까 대신 야!
그런 식으로 또 하면, 네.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재밌게.
아, 아,
기분 나쁘잖아. 너도 나쁘잖아.
아, 아,
나도 나빠.
그러다가 거래처 끊기면 어떡해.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
아.
는 거죠.
<laughs> 이런 말이죠. 제가 가면 예, 하고 싶다.
아니면은, 여기도, 네.
부탁을 하나 드려도 될까요? Hey hey hey에 약간 감정을 담아주세요.
네. 네.
예, 노래하실 때.
알겠습니다.
예. 자.
좋아요. 나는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로 하는.
그것도 좋다.
<laughs> 야! 야! 야!
야, 내 나이가 어때서? <laughs> 자, 되게 좋다.
자.
어이, 어이, 어이. 헤이. 마음속으로. 어이, 어이, 어이. 자, 마음속으로. 어이, 어이, 어이.
헤이!
많으셨습니다. 다음 주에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 가요,
네.
네.
그니그니. 어이, 어이, 어이. 예. 그럼 저희는 2부 끝곡 모카의 해피 듣고 뉴스까지 듣고 1시 5분에 돌아올게요.
한석봉의 어머니 말씀하시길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씨를 쓰거라.
그리고 신봉 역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내가 떠먹여 줄 테니 너희들은 입만 벌리고 있어라.
무지 훌륭한 선생님이로다. 그런 스승이 언제 어디로 오시는가?
바로 여기 지금이 올시다. 이름하여 싱글벙글 주워듣기.
지어듣기. 저희가 갈수록 좀 태산이죠? 좀 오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네, 영민이 어미새.
너무 예, 이런 역사를 너무
신지 씨에게는 왕비로 산다는 것을 사인해서 드리면 아마 좀 더 또
어머 어머 어머
어머머머 선생님.
소떡을 잘 소화해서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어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야, 역시.
오, 역시 먹여주시는 게 최고네. 점점 커지는데요.
<laughs>
<laughs> 자, 궁금하거든요.
네.
그렇지, 정내관.
아이고, 아이고, 여기 있네. 아이고, 오늘은 눈치 빠르게 발표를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왕조 이야기 보따리 제8화. 오늘의 주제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아니고 세조의 정치 스타일. 술자리 정치와 행차 되겠습니다. 술자리 정치와 행차.
세조의 정치 스타일이 술자리 정치와 행차. 여기서 행차는 어디로 행차한다, 간다. 그 행차예요.
그렇죠. 이제 신숙주 작고는 서로 또 술잔. 우리도 지금 이렇게 크로스로,
네네.
러브샷처럼.
예, 러브샷 하듯이 이런 또 모습이 아마 세조가 이런 그 술자리에서 세조라면 했을 노래 같아요.
어머, 어머. 이번엔요. 네.
공신들하고.
마시자 한 잔의 술.
그렇죠. 한 잔의 추억.
<laughs>
<laughs>
먹방 이미지로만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아니, 기억난 거 옛날에 수학여행 좋은 노래는 몰아서 듣는 게 제맛.
맞아요. 청취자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한 주의 플레이리스트.
싱글벙글 몰아듣기.
몰아듣기. 열기를 싹 날려주는 나만의 여름 별식 노래. 빙수. 빙수 너무 좋아요.
팥빙수.
예, 우유 빙수도 좋고요. 한 숟가락 입에 쏙 넣으면 진짜 이 정수리가 띵 해줄 정도로 시원하잖아요.
<laughs> 난 수정과 빙수가 이렇게 좋던데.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수정과 빙수 맛있어요. 예.
우와, 맛있겠다, 근데.
내가 사줄게, 조만간.
아, 신난다.
자, 이렇게 듣기만 해도 뼛속까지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여름 별식 노래들을 모아봤는데요. 첫 곡부터 한번 만나볼까요?
네. 자, 여러분, 노래 들리시나요? 정준하 씨가 이런 말씀을 하실 땐 노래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시원한 한 잔 갑니다.
네, 아메리카노 청해요.
아메리카노. 아, 수박화채 그거 알죠?
아, 맛있겠다.
수박화채는 수박도 맛있지만 마지막 접시 들어서 국물 마셔주는 게 그게 엑기스예요.
수박 주스지 마지막에.
아우, 맛있겠다.
아, 좋습니다.
네.
자, 수박을 사오시는 길이래요. 예, 6466님이 농수산물 시장에서 커다란 수박 사서 뒷좌석에 안전벨트 매줬어요.
그치. 떨어지면 깨지니까요.
네, 집에 수박 킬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예, 이거 안전벨트 매준 거 상상이 가는 게 저도 맨 적이 있거든요.
<laughs> 수박을?
예, 왜냐면 큰 수박은 떨어지면 진짜로 그냥 쫙 쪼개져요. 그리고 잘 익은 거일수록 더 잘 쫙 쪼개져요.
오,
네, 대화도 하고 그러면 재밌어요.
그러네.
이은자님께서 친정오빠 수박농사 도와주러 왔는데 하우스 안 온도가 장난이 아닙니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줄줄 흘러요 하셨어. 아이고.
아이고, 수박농사 직접 짓고 계시네.
네.
그래요. 고생하신 만큼 이번, 자. <laughs>
아니, 이모가 좋아야 되면 이모 이렇게 해야 되나?
네.
좋다.
미안해요. 이게 몰랐죠? 코코모 라라 라라라.
이모, 이모, 고모.
자,
<laughs>
엉망이다 오늘. 좋다. 자, 이 노래로 마음 달래보자고요. 비치보이스 코코모.
정말 오늘 그러면 점심은 시원한 열무냉면 가야 되겠죠?
아, 열무냉면 좋지.
예. 자, 한옥수님은 마트 왔다가 전복 대짜 8마리 13,800원에 구입했는데 저녁에 버터에 구워 먹어야겠어요.
아, 오, 싸다 싸다. 오, 예.
와우. 와우.
전복 대짜.
전복 대짜 8마리 13,800원이면 어디야요?
네, 여기 어디야요?
여기?
우리도 가고 싶다야요.
어디예요? 예, 진짜 잘 구하셨다. 그쵸?
네, 맛있게 구워 드시고, 네, 몸보신 든든히 하십시오.
예, 공유 부탁드릴게요. 하고 나와서 콜라 한 잔 마시면서 그게 사는 낙입니다. 콜라의 첫사랑 <laughs> 터주세요. 이런 사연 좋아요.
아,
아주 적절해요.
벌써부터 목구멍이 그냥 행복해지는 느낌.
네.
아, 좋다.
그 느낌 때문에 탄산 좋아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좋아, 땅콩 듣고 내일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정준하, 싱글벙글쇼
신지의 쉰 차리고 있을게요.
내일도 싱글벙글 하세요.
싱글벙글 하세요.